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히트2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오늘 같이 한번 해봐요. 자, 이 게임 이제 4일차가 됐습니다. 오늘이 8월 29일, 이제 4일차가 됐는데 지금 레벨은 37까지 키워졌고 그 스탯 같은 경우는 123 공격에, 이건 뭐야? 이건 중간에 있는 건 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건 방어 같죠? 방어가 88방인데 지금 장비 같은 경우는 이렇습니다. 뭐 6강 무기, 그 다음 6강 투구, 5, 5, 5, 6, 3, 3, 4, 그 다음에 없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줬는데, 그 사냥터 같은 경우는 뭐 대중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아이템이 그나마 잘 팔리는 게 여기 같아서 여기서 사냥 중이에요. 여기가 뭐 나오냐면 영혼의 숲 남부인데 이게 나오거든요. 이게 제가 팔 당시만 해도 400원이 넘었는데 지금 한 280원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제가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두 개를 먹어서 지금 판매 중입니다. 지금 여기 하나 판매 중이고, 자, 이런 식으로 폐지를 팔아서 지금 다이아를 벌고 있어요. 지금 뭐 간혹가다 쓰긴 했는데 지금까지 번 다이아로 치면 4,000 다이아가 넘을 겁니다. 이게 완료된 게 86개고 번 게 이렇게밖에 안 나오는데 이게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폐지를 주어서 이것도 팔아주고 이것도 팔아주고 이것도 팔아주고, 뭐 장비 같은 경우는 초록색 템이나 뭐 파란색 템 잘 나오는 것 같아요. 흰색 템은 지금 제가 안 먹고 있어요. 그리고 미스릴 판금 부추 이런 것도 잘 팔리는 것 같고, 지금 변신 같은 경우는 뭐 저번 영상을 보셨던 분은 아시겠지만 영웅이에요. 이게 운 좋게 합성해서 나왔습니다. 희귀를 이거 4장을 모아서 이걸 합성을 시켰는데 그냥 운 좋게 한 방에 나와갖고 마법사로 갈아탔습니다. 원래는 쌍검이었는데 근데 마법사 뭐 만족하는 것 같아요. 무슨 딜도 괜찮은 것 같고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름 만족하고 있어요. 자, 어쨌든 오늘 뭐 할 거냐면 이 다이아 갖다가 스펙업 좀 하려고 하는데 우선은 뭘 할지 모르겠어요. 제가 무슨 생각 없이 영상을 켜갖고 뭘 어떻게 스펙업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컬렉션이겠죠? 뭐 장비 같은 경우는 올려봤자 방어 1밖에 안 올라가지만 컬렉션은 몇십 다이아 갖다가 스펙업을 할 수 있으니까. 왜냐면 컬렉션이 지금 많이 안 돼 있어요. 자, 즐겨찾기를 보면 이런 식으로 스펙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끝났잖아. 끝났고 이건 지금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얼마야? 25원. 이거 못해. 이건 지금 너무 비싸. 이거는 30원. 이거는 총 54원 들어가네요. 54원의 무기 공격력. 아니야. 이것도 강화 2씩 해야 돼갖고 안 될 것 같고, 이거는 250 패스. 이거는, 자, 이건 10원이네요. 이건 바로 사주고, 자, 그럼 명중 1 올라가고, 자, 이건 당연히 되겠죠. 이거는 마력의 보주. 흰색템은 구하기 귀찮으니까 이것도 그냥 사겠습니다. 제가 지금 흰색템을 안 주워 먹고 있어갖고 이거는 제가 못 구할 것 같아요. 뭐 구한다면 뭐 1시간 안에 구할 수 있겠지만 그냥 10원을 쓰겠습니다. 자, 그리고 고급에서 스탯을 볼까? MP 회복 2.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파란색 스킬이 없죠. 그래서 M은 지금 안 딸립니다. 하지만 즐겨찾기 해놓고, 가방 무게 필요 없고, 막기 관통 이거는 PK 뜰 때만 필요할 것 같은데 일반 몹들이 막기라든가 그런 건 안 쓸 것 같죠. 공격력이나 방어 쪽을 좀 하고 싶은데, 자, 방어력 1인데 강화를 몇 번을 해야 돼? 15번을 해야 되네. 그럼 안 되고 최소 15번이잖아. 올 뜬다고 해도. 자, 여기 끝났고, 이제 고급에서 공격력이나 방어력, 바람 속성 추가 피해 이건 건들면 안 되고, 자, 여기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이제 모험가의 행적 이거를 좀 해야 되는데 그나마 가격이 많이 싸진 게 이거거든요. 오크 가죽. 제가 이거를 100원씩 팔았는데 지금 더 싸졌을 거예요. 93원. 이건 좀 더 기다리면 될 것 같고, 지금 이런 템들을 많이 먹어야 되는데 지금은 이건 저는 무소과금 유저다 보니까 이런 거 건들면 안 될 것 같아요. 나중에 분명히 이게 더 싸질 거거든요. 그때 건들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먹으면 그냥 박는 게 아니라 팔아야 돼요. 자, 컬렉션은 끝난 것 같고 이제 2000다이아가 다 뭐하지? 지금 무기 같은 경우는 지금 명중 2가 하나 붙어줘갖고 이걸 바꿔주면 안 될 것 같고 다른 걸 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나마 여기서 건들 만한 게 지금 캐시약스밖에 없는데, 근데 확률이 이거는 60% 1 올리는데 이건 50%. 이것도 건들면 안 될 것 같고, 지금 방어력 2방 더 올려갖고 90방을 맞추고 싶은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장갑을 건드려야 되나? 장갑이랑 신발을 건드려야 되나? 장갑, 신발? 그러면 장갑이랑 신발 좀 건드려 볼게요. 신발, 장갑. 내가 원래 뭐 쓰고 있었더라? 제가 원래 쓰고 있는 게 베릴이네요. 베릴. 이거 별로 안 좋네. 그냥 이거 하나 사서 바꿔주면 끝나네요, 이거. 아니면 오리아르콘? 제가 볼 때는 MP 지금 필요 없어요. 파랑색 스킬 쓰기 전까지는 MP 뭐 회복, MP 최대치 다 필요 없고, 지금 only 방어력, 그냥 미스릴이 날 것 같습니다. 미스릴을 강화를 시켜줄게요. 이거 하나 사서, 두 개 삽시다. 이거 두 개 사고, 그 다음 신발. 신발은 지금 뭐 쓰고 있지? 미스릴 쓰고 있네요. 근데 미스릴 지금까지 내가 다 팔았잖아. 괜히 팔았다. 미스릴 지금 5강짜리 쓰고 있지? 그냥 0짜리 사서 강화시키는 게 더 싸게 먹히는 것 같아요. 이건 한 3개. 됐어. 강화합시다. 자, 다중강화 놓고 이거를 우선은 강화하기. 우선 4까지. 안 돼? 3까지. 잠깐만. 이거 하나 비는데? 뭐지? 나 이거 하나는 뭐 3개 산 것 같은데? 잘못 샀나? 자, 3까지 해주고 여기서 4까지. 다 떴네? 그럼 하나씩 빼고 5까지. 오, 됐다. 이거 빼고 잠깐만, 이거 6까지 가야 되지? 오, 됐다. 자, 6. 오, 됐다. 이 확률 몇인데 잘 뜨냐? 몇이야 이거? 아, 잘 뜨는구나. 자, 6. 다 깨졌고. 그럼 여기서 장갑 이거 넣고 이거 신발 넣고 6. 오, 됐다. 한 번 더. 7. 어, 다 날랐어. 그러면 어쨌든 스펙업은 됐네. 그러면 192방. 오, 190방 됐고, 이거 좀만 되면 100방 넘을 것 같은데? 100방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망토? 망토? 망토에서 방어력이 제일 높은 게 비슷하네. 지금 제가 5짜리 쓰고 있는데 많이 띄워야 7 띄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럼 2방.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어? 갑옷? 갑옷도 6? 갑옷 6? 어, 떴다. 자, 갑옷 6. 그리고 망토. 기존에 차고 있는 걸 치는 게 나을 것 같아. 날르면 5짜리까지는 금방 띄우니까.
65%. 자, 망토를 구하러. 망토는 치명타 내성. 망토는 그냥 싼 거 사겠습니다. 미스릴 이거 치명타 피해 내성. 자, 1짜리 비싸고 2짜리 비싸고 3짜리 비싸고 한 3개만 사서 지르도록 할게요. 6은 띄워야 되니까. 자, 여기 3까지 우선. 자, 4. 뭐야, 왜 4에 2개가 깨져? 5 6 됐다. 자, 이러면 94방 6방 남았네. 그럼 이제부터 이걸 돌려야 되나? 마법부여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좀 파는 게 좋거든요. 이게 가격이 지금 싼 편은 아니어서 파는 게 좋은데, 여기서 방어력 2방? 2방이 붙을까? 안 붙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너무 아깝다. 그냥 우선 한 번씩 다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붙으면 좋은 거고. 회복량, 물약 회복량, MP 회복, 방어력 1 됐어. 그러면 95방. 야, 이거 너무 안 올라가는데? 이거 한 사야 되나? 저거 사면 정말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 어쩔 수 없다. 필살기다. 자, 상점 들어갑니다. 자, 소환권은 이걸 사면 진짜 스펙업을 좀 많이 할 것 같거든요? 1200다에 랜덤이긴 하지만 미래를 위해서 이거 산 다음에 장판을 까는 게 나을 것 같아. 우선 삽시다. 자, 사거. 두 번째 건 뭐 주는 거야? 똑같은 거야? 이게 제일 나아. 이게 베스트야. 여기서 클래스, 지팡이 이걸 까면 다 건빵. 멋있어. 잠깐만, 하나밖에 안 나왔는데? 컬렉션 안 올라가. 미쳤다. 아, 컬렉션이 안 올라가잖아. 컬렉션 먹으려고 지금 이지랄 하고 있는데. 뭐야, 씨. 완전 망했어. 와, 뭐 좀 이러지? 아, 이거 내 캐릭터를 골랐으면 안 됐네. 그냥 대충 아무거나 나오게끔 만들었었는데. 와, 진짜 아깝다. 이번 스펙업 망한 거 같은데? 지금 방어력 몇이야? 방어력이 88방에서 그냥 7방 올렸고, 공격력은 안 올라간 것 같고, 명중만 올린 것 같고. 이게 뭐야 이거. 그냥 액세서리 삽시다. 액세서리가 제일 베스트 같아. 아, 근데 이거를 150달만 모으면 몇 개, 한 개 더 받을 수 있거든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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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냥 이거 삽시다. 그냥 낱개로 사갖고 진행이 날 것 같아. 우선은 이거 하나 사고, 아, 두 개 사고, 이거 하나 더 사고, 이거 하나 더 사. 됐어. 이게 제일 베스트야. 이거 안전강화 몇이지? 3이었나? 몇이지? 모르겠다. 우선 3까지 질러. 아, 1이다 이거. 벌써 깨졌네. 자, 우선 3 됐고, 하나 빼고. 자, 이번부터는 일반 강화 60%. 자, 4 하나 떴고. 이게 뭐야 이거 1짜리. 자, 이제 3도전 깨졌고. 자, 재물 바쳤으니까 바로 3짜리를 4로. 자, 됐고. 자, 따닥 연타. 그렇지. 5. 자, 3짜리 하나 있는 거 연타 깨졌고. 자, 4짜리 하나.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연타. 자, 어쨌든 두 개 더 올렸네. 껴주면 이게 더 얼마나 올라간 거지? 절대 피가 좀 더 많이 올라간 것 같은데? 스킬 피해 증폭은 1 올라갔고 기존에 있던 것보다 추가 피해 좀 올라갔나? 아마 뭐 그렇겠지 뭐. 아, 근데 여기다가 돌 이거 마법부 해줬어야 되는데. 마법부 하나만 삽시다. 신성한 불꽃 16원짜리. 이거 하나는 발라놔야 돼. 아무리 쓰레기 뜬다고 하더라도 발라놔야 됩니다. 발라주면 물속성 4피해? 나쁘진 않은데? 이게 4가 max 아니야? 아니구나. 5가 max구나. 뭐 나쁘진 않아요. 근데 잠깐만, 데미지가 왜 내려갔지? 아, 아까 반지에 공격력 1이 있었나 보다. 스펙업 좀 한 것 같은데 그대로인 것 같아. 뭐 달라지는 게 없는 것 같아. 여기 한번 가보자. 자, 퀘스트 미는 거. 여기서 피가 말렸거든요? 뭐 안 말린다. 피 말리나? 잠깐만, 이거 버프 좀 받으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이 스킬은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광역 스킬이라 좀 힘들어요. 옆에 맞아버리면. 와, 그래도 이거 민다. 데미지가 많이 올랐나 보다. 그러면 렙업을 좀 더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긴 하다. 이게 메인 퀘스트 미는 게 렙업을 제일 빨리 하는 거라서 여기가 원래 모니터링 하면서도 안 밀렸거든요. 근데 이제 밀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지금 히트2라는 게임을 총 4일째 하고 있는데 뭐 게임은 좀 요즘에 할 게 없어서 이거랑 대항해 시대를 하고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자산만 돌려놓으면 뭐 10시간이든 돌아가다 보니까 그냥 돌려놓고 있고, 대항해 시대 같은 경우는 짬짬이 눌러주면서 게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게임 뭐 말도 많고 탈도 많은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돌려놓는 거라서 뭐 그렇게 뭐 짜증나고 그런 건 없더라고요. 근데 게임을 출시하기 전에 회사 쪽에서 뭐 어떤 게임을 저격을 하면서 입 턴 게 약간 짜증나긴 하지만 그렇게 게임이 나쁘다 뭐하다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대한민국 게임인 것 같고요. 그냥 대한민국 모바일 게임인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 게임 같은 경우는 뭐 재밌지도 않고 재미없지도 않고 그냥 그저 그래요. 그냥 언제든지 뭐 게임이 꺼진다 하면 뭐 다시 안 돌릴 것 같은 그런 게임? 쉽게 뭐 재밌어서 꼭 오늘은 해야지 해야지 이런 게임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